어떻게 보십니까?
예, 좀 전에 YTN 뉴스에도 보니까 뭐 현송월에 대한 여러 여러 루머들 뭐 이런 것들도 부담이 되었다.
예.
북한 지도층이 이제 부담이 될 수 있다. 뭐 이런 이야기인데 또 추측성이고요. 근데 이제 어쨌거나 북한으로서는 이 평창 올림픽을 평양 윈터 올림픽으로 만들었습니다. 모든 뉴스의 초점을 그렇게 만들었는데 상당히 좀 조심스럽게 봐야 될 지점이고, 사실 이 대목에서는 지금 오면은 지금 우리 국내 언론도 그렇고 국제 언론도 그렇고 이번에는 빙상에서 누가 최고 금메달감이고 이런 게 뉴스가 돼야 됩니다.
스포츠가 뉴스가 돼야 되는데.
네, 스포츠가 뉴스가 돼야 되는데 이 선수들 이 올림픽에 4년마다 열리는 거 아니겠습니까? 이건 뭐 대한민국 선수도 그렇고 북한 선수도 그렇겠습니다만 세계 모든 그 겨울 올림픽, 동계 올림픽 선수들의 꿈이자 각국의 경연장인데 이게 사실 스포츠와 상당히 좀 무관한 이런 걸로 너무 이슈의 중심에 있다는 건 한편으로 보면은 북한의 전략이 지금 먹히고 있는 거고 한편으로 보자면 평창 올림픽으로 보자면 좀 아쉬운 대목입니다.
예.
어쨌거나 남북이 뭐 공동의 장을 만들어서 새로운 대화의 계기, 서로 신뢰의 계기를 확보하고자 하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만 과유불급이라고요. 좀 지나치면 오히려 아니야만 못하게 되는 이런 이제 우려가 좀 있습니다.
네.